사시사철 관광객들이 붐비고 볼거리가 다양한 이곳 수영구. 수영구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러 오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이곳에 자신이 좋아하는 관심사에 푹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했던 관심사가 나의 일이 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취미로 시작해 더 나아가 직업이 된 이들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수영구 강안동에 위치한 파란재봉틀입니다. 파란색은 믿음, 신뢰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푸른 부산의 바다가 떠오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파란재봉틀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커튼도 만들고.
내가 원하는 디자인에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의 물건을 만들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가끔 공방에서 재봉틀을 하고 있으면 절로 행복에 겨워 혼자 씩 웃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는 사람들도 잠시 동안이라도 고민 없이 누군가를 위해 재밌게 만들고 웃으면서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늦은 나이에 시작했지만 지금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답니다.
이곳은 수영구 강안동에 위치한 소담 도자기 공방입니다. 소담이라고 지은 이유는 소소한 이야기, 우리 이웃에 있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고 이웃들과 소통하자는 의미에서 지어보았거든요. 도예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흙을 가지고 빚기도 하고 만지기도 하고 치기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풀었거든요.
저의 손을 떠나 가마에 들어가서 유약을 발라 가마에서 구워 나오기까지 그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설레고 때로는 실망할 때도 있는데 못난 사람, 잘난 사람도 있듯이 다 매력이 있어요. 내 공간에 앉아서 젊은 사람들도 보고 나이 든 사람도 보고 할 적에 내가 참 흙을 만지기 잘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도자기가 주는 인연이 참 신기하다고 느껴요. 저는 수영구 광안동에 남아 생이 다하는 날까지, 내 건강이 허락하는 날까지 평생 도자기를 빚고 싶어요.
이곳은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리크로스입니다. 저희 리크로스는 교차로라는 뜻처럼 재미난 일과 사람이 끊임없이 교차되는 공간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여기서는 단순히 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서로의 가치와 취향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올해 목표가 이제 책 읽기가.
셜록 홈즈 방- 방금 막 다 읽었고요.
최근에는 하루의 마지막을 치킨과 맥주를 먹으면서 책을 밤새도록 읽는 책맥 온라인 파티. 실제로 떡볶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죽고 싶어도 떡볶이는 먹어보자 라는 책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어요. 팀원들과 함께 준비하느라 힘들었지만 사람들이 프로그램에 재밌게 참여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은 디자인과 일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여 서로가 가진 경험이나 가치를 공유하고 그 과정을 통해 서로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남녀노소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관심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관심사를 자신의 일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큰 행복입니다. 그리고 그 행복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수영구에 있었습니다.
나에게 강안동은 희망을 주는 곳이다.
나에게 망미동이란 나의 꿈을 실험하고 실행할 수 있는 곳.
강안동이란 나에게 삶의 희망을 주는 곳.
이처럼 자신의 위치에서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도 수영구가 빛이 납니다.